그리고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주는 이 두 가지가
예.
알겠습니다.
중요하다는 걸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
<laughs> 알겠는데요.
네.
저는 우선 정두언 박사님 말씀하신 거하고 검찰개혁의 방법 다 동의하지는 않지만 그 취지에 제가 공감해요. 여하튼 검사들이 모든 권력을 다 가지면 안 되고 검사도 잘못을 하면 그 처벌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늘 하면서 검사 일을 하도록 해줘야 된다고 보고요. 또 박주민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런 여러 가지들, 언론개혁, 재벌개혁 다 저도 공감합니다. 근데 이제 개헌에 관해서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헌법이 잘못해서 이 사태가 났나요? 헌법에 죄가 있어서 이 사태가 났어요? 그리고 전직 대통령 한 분 돌아가신 분이 헌법이 잘못돼 있어서 돌아가셨어요? 후임자가 구박해갖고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? 지금 이명박 정부 아래에서 박근혜 정부 아래에서 벌어진 많은 일들이 헌법의 잘못이 아니고 헌법을 제대로 운용 안 한 잘못이에요. 대통령이 헌법을 안 지켜서 탄핵이 됐는데 헌법이 잘못됐으니까 헌법을 고치자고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저는 개헌 필요해요. 우리 모든 나라의 헌법은 기본권 조항이 한 덩어리가 있고 권력구조가 한 덩어리가 있잖아요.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기본권 조항 이런 거 다 내버려 놓고 대통령 4년 중임제로 바꾸고 그리고 국무총리를 통해서 내각을 구성하고 내치를 담당할 권한을 국회의원들이 가지겠다는 거 아니에요. 언제 국민들이 그러라고 그랬습니까? 국회의원들은 대통령보다 뭐가 잘났어요? 저는 이거는 논의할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무슨 5월 9일로 지금 다 추측이 되는데 두 달 만에 지금 후보 정하고 대통령 선거 치러서 지금 국정을 새로 다 잡아야 되는 판국에 너무 한가한 얘기 아니에요? 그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지금 새 정부 뽑아놓고 그리고 논의하면 되죠. 그래서 뭐 문재인 전 대표 얘기하는 것처럼 내년 지방선거 때 돈 안 들이고 같이 하면 되잖아요. 그 기간에 국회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책임성 있게 개헌안을 만들어내고요. 그렇게 하면 되지. 뭐가 급해서 지금 이 판국에 이 대통령이 헌법 안 지켜서 탄핵당한 사태 앞에 와가지고 대통령을 비난을 안 하고 오히려 대통령은 감싸면서 헌법 잘못이라고 그러는 게 이게 헌법이 말을 못해서 그렇지 헌법이 입이 있으면 정말 주먹 쥐고 나올 것 같아요. 나 억울하다고.